네, 오늘은 구월 이십이일입니다. 제가 삼 일 만에 이 밭에 나와 봤는데요. 그동안 비가 아주 세차게 한 이틀 정도 내렸어요. 그래서 배추하고 무가 어떻게 됐나, 또 무하고 열무는 어떻게 구별할 것인가에 대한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나왔거든요. 근데 배추는 여기 팔십 포기가 지금 심어져 있잖아요. 하나도 죽은 건 없어요. 거의 다 깔끔한데, 아, 좀 현찮은 애가 한 개체가 있어요. 자, 여기 다 괜찮죠? 괜찮은데 얘가, 얘가, 얘가 제일 현찮아요. 얘는 여기, 여기가 이렇게 손상이 됐는데, 제가 봤을 때는 비가 삼 일 동안 계속 내리면서 요 잎이 여기 녹아내린 것 같아요. 여기 보세요. 자, 잎이 아, 녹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여기, 여기, 여기 보면 얘네들도 여기 이 부분도 이렇게 되겠죠. 비가 너무 세차게 내려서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속에서 올라오는 거 보면은 아, 죽지는 않을 것 같은데 좀 시원찮아요. 자, 다른 애들은 뭐 다 깨끗하잖아요. 그죠? 다 깨끗하죠? 깔끔해요. 자, 오늘 배추보다도 제가 이쪽에 나온 목적은 이맘때쯤 어떤 분들은 이제 아, 씨를 열무를 심었는지 배, 저기 무를 심었는지 아, 생각이 안 난다. 그거 구별하는 방법이 있느냐 없느냐 좀 궁금하다. 그래서 아, 이쪽에 지금 무밭인데요. 비가 세차게 내리는 바람에 <laughs> 조금 닦아주긴 했는데도 흙이 많이 묻었네요. 이거 보세요. 흙, 흙이 엄청 묻었어. 조금 더 닦아줘야 될 것 같은데. 와, 자, 이렇게 흙이 이렇게 묻었어요. 이렇게, 그죠? 자, 그것보다도 여기에, 여기 제가 이제, 아, 무하고 열무하고 구별 좀 해달라.
자, 구별이 잘 안된다. 자, 개체가 좀, 아, 크기가 좀 비슷한 애들을 자, 뽑아봤습니다. 아, 무가 얘네들보다 더 큰 애들이 있는데 열무가 좀 작아서 열무하고 맞춘이라고, 자, 열무하고 비슷한 애들을 뽑았는데, 자, 여기 지금 자, 네 개체가 있죠. 여기 무가 두 개가 있고요. 열무가 두 개가 있어요. 근데 이 지상부, 지상부를 보고서는 판단하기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자, 뿌리 쪽을 보면요, 이렇게 길게, 자, 뿌리가 길게, 아, 아주 잘 발달된 이런 애들이 얘가 무예요. 여기 보면 잔털도 많이 붙어 있죠. 자, 얘도, 얘도, 그죠? 근데 열무는 뽑으면은 끊어지든지, 자, 끊어졌죠. 이렇게. 아니면 밑에 부분이 조금 부실해요. 이렇게 잔뿌리가 많이 보이질 않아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게 무예요. 얘네들은 열무입니다. 자, 대체로 그래요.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대체로 그렇더라는 얘기예요. 자, 얘가 무고요. 자, 뿌리를 보세요. 얘네들은 열무입니다. 자, 구별이 되셨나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요 무 좀 닦아줘야 되겠네요. 비가 내리면서 흙물이 많이 튀어, 튀어 올라왔어요. 지저분해. 자, 늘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